크레스코산문집 5월 9일차 글감배송. 여름이 오기 전에로 시작하는 글을 쓰세요. 여름이 오기 전에로 시작하는 글을 쓰세요. 아, 이 좋은 봄날도 가는구나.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고 헤어짐이 있으면 만남도 있으니 헤어짐이 아름다운 사람이 되자라는 평소 생각대로 다가오는 여름을 맞이하기 위해 떠나는 봄날을 후회 없이 보내드리리. 그래, 여름이 오기 전에 봄날을 후회 없이 살아보자. 오늘 5월 9일차 글감 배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10일차 글감 배송에서 다시 만나요.